안녕하세요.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2.5톤 홈로리 차량이 입고되었는데요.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2013년 4월 최초 등록한 2.5톤 홈로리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현재 18만 킬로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이고요. 큐티 모델이다 보니 마력수는 140마력으로 출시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프레임이나 뭐 이런 데 부분을 보셔도 부식 없이 많이 깨끗한 모습이고요. 타이어 역시 앞 타이어, 뒷 타이어, 앞뒤 모두 트레드가 많이 남아 있어서 구매하시면 교체 없이 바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2.5톤 홈로리 차량은 주유소나 기름 배달 시 많이 운행하는 차량입니다. 경질유 운반 시 운행한 차량이라 보시면 되는 차량입니다. 탱크 용량은 3000리터이고요. 최대 적재량은 2400kg가 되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홈로리 차량 후면에 장착되어 있는 주유기와 호스 모습입니다. 다니엘 자동 주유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자동 릴까지 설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면 믿고 바로 현장에 투입해서 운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 생각되어지는 부분입니다. 차량 외관을 둘러보셔도 운전석이나 조수석 모두 반듯한 모습인데요. 탱크도 찍힌 곳이나 찌그러진 곳 부식 많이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운전석 실내 모습입니다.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차량으로 청결한 상태에서 운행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2013년식에 18만 킬로 운행 중인 2.5톤 홈로리 차량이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보았는데요. 입고하면서 경정비 완료하였으며 1급 공업사에서 성능 점검까지 완료한 차량입니다. 구매하시면 바로 현장에 투입해서 운행하실 수 있고요. 매장에 방문하시면 실매물 확인하신 후 그 구매 여부를 판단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소개드리는 차량 외에도 연식별, 톤수별로 다양한 매물 보유 중에 있습니다. 홈로리나 탱크로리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